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번 영화에서 어, 복만순 역 and 어, 포니 역할 이번에 했었고요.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럼 여러분 진짜 제가 이렇게 빌 테니까 댓글이랑 <laughs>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소문 많이 퍼뜨려주시면 진짜 평생 제가 잊지 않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조상숙 라미란입니다. 아, 또 노래해야 될 것 같네요. 아프지 마, 아프지 마. 아, 재밌게 보셨나요? 아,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 이런 강요에도 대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 되셨다니 정말 다행이고요. 이렇게 극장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은 너무나 진실의 입이고요. 여전히 사랑합니다. 네. 다음번에도 이 극장 이렇게 꽉 찰 수 있도록 입소문 좀 잘 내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마음에 안 드셨다면 죽을 때까지 입을 다물어 주세요. 죽을 때까지 입을 다물어 주세요. 죽을 때까지 입을 다물어 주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예. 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기 그 진주 씨 팬분들이신 거 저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진주야, 너 혼혈이야? 한국과 천국. 아, 아, 그렇죠. 밑에도 있네요. 미란 언니 최고, 이쁘면 다 언니. <laughs> 아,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이 웃으셨으면 좋은 후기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별거 아닌데 정직한 후보 투 캐릭터 스티커 선물로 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받고 싶으시면 손 들어주세요. 예, 올라가서 드릴게요.
지금 열심히 찍으신 사진은 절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각종 에스엔에스에 퍼날라 주세요. 네, 아유, 지금 기회입니다. 아유, 라미란 배우를 코앞에서 사진을, 아, 아유, 김무열 배우님과 지금 또, 아, 스킨십, 아, 어, 셀카! 네, 좋습니다. 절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요. 주변에 널리 널리 자랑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네. 아유, 저희 아유, 정직한 후보 투, 또 애기들, 아, 우리 미래 한국 사회 미래 희망들, 아, 좋습니다. 네. 박진주 배우님 지금 한국 사회 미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아유, 지금 뭐, 네, 네. 네, 네. 아유, 네, 지금 커플, 예. 박진주 배우님과 커플 지금 마지막 사진으로 좀 하겠습니다. 아유, 네네. 아, 쏟아지고 있는데, 네네. 아유, 좀 아쉬우시죠? 네. 한 번 더 보시면은, 네, 또 터질 것 같아요. 네, 다음 주에도 있으니까, 네네. 아쉬운 분들, 아유, 내일 모레 또 있으니까, 네네. 많이 많이 예매해 주십시오. 아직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고, 네. 좌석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아유, 예, 저희 이제 다음 날 때문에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주 배우님, 예, 요거 마지막, 네네. 네, 아유, 우리 박보좌관님, 네네. 조금, 예, 예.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이 폰이, 네, 어서 주시고요. 네, 아가씨, 예, 예. 네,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단체 차렷, 인사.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